안녕하세요, 바다별농자입니다. 저희들 밭에 그 생강을 캐야 되는데 올해는 조금 늦어서 서리를 맞아 갖고 지금 생강 이파리가 다 얼어 죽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생강은 뭐 아시다시피 집에서 저장해서 심는 사람들이 있고 그렇지 않고 이렇게 시장에 가서 사다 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심을 때는 싹을 좀 틔워서 하는 게 좋아요. 싹을 틔워서, 우리가 싹 틔울 때는 한 4월달, 3월달이면 날씨가 풀리기 때문에 그때가 날씨가 기온이 20에서 25도씨 정도 되거든요. 그때쯤에 모래에다가 좀 묻어 놓으면은 한 보름 정도 묻어 놓으면은 싹 2, 3일 정도 이렇게 큽니다. 그때 그 2, 3일 정도 싹 틔움을 한 다음에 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한번 생강 한번 캐보겠습니다. 생강은 이 싹을 심어서 이 종광을 참 종광이 나오죠. 씨앗을 심어서 이렇게 싹이 금방 안 납니다. 한 달, 한 달 반 정도 돼야지 싹이 나는데, 예. 그 얼진 않았네요. 이 정도면은. 속이기 때문에 속 아니라 얼진 않고 촉이 지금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있고. 그래서 다행입니다. 또 한번 하나 더 캐보겠습니다. 이게 소시랑으로 삽보다 소시랑이 좋습니다. 캘 때는. 어우, 상당히 좋으네요. 예. 서리를 맞아도 이 땅속 작물이기 때문에 큰 피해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캐서 혹시 이제 그 보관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내년도에 싹을 이용할 씨앗으로 심으실 분들은 큐어링 처리라고 합니다. 큐어링. 이 온도는 약 30도씨 정도에서 한 90% 이상 습도를 유지하면서 일주일 이상, 한 7일에서 8일 정도 이게 저장을 해 둔 다음에 완전 겨울 저장을 하면 좋습니다. 그래서 그 저장 방법을 큐어링 처리라고 합니다. 큐어링 처리. 그리고 종자를 심을 때는 잘 아시잖아요. 병충해 그 씨앗 소독을 한 다음에 토양에다가 살충제를 한 보름 전에 토양 살충제 뿌린 다음에 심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. 서리 오기 전에, 참, 눈 내리기 전에 다음 주가 22일이고 이제 김장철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서리를 수확을 하는 것이 딱 적기인 것 같습니다. 생강 종자를 심어서 이 종자가 남지 않아야지 씨가 잘 맺히거든요. 그런데 올해는 보니까 이렇게 지금 묵은 종자가 이렇게 살아있잖아요, 아직까지도. 그러면 이렇게 살이 그 이웃 사람들이 많이 붙일 자손이 번창을 못합니다. 이것처럼 이렇게 폭 썩은 거, 종자를 심었는데 썩어서 여기에 지금 한 가지고 됐거든요. 종자가. 예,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다 썩질 않았네. 여기도 종자 하나인데 예, 이건 그래도 썩지 않은 대로 많이 붙었네요. 이런 식으로 종자가 이렇게 푹 썩어야지 됩니다. 이렇게. 이거는 종자가 이렇게 많이 안 썩었는데도 그래도 어느 정도 붙고, 근데 굵지가 않아서 올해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가 모든 작물들이 지금 안 좋다고 하거든요. 수확을 해보니까 실감 납니다. 기후가 안 좋아졌다는 것을. 예, 그래서 생강을 심을 때는 그리고 또 반음지, 약간 그늘진 곳에 저희들도 이렇게 가장자리에다 심었거든요. 그래서 가장자리에 그늘진 곳에다 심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바다별 농장이었습니다.